이천십육 년 전문가들의 조사에 따르면 휴화산으로 알려져 있던 한라산이 사실은 최근까지 화산활동을 한 활화산이며 그 안에는 막대한 양의 마그마가 잠들어 있어 언제든 폭발할 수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특히 재작년 발생한 규모 사 점 구의 지진을 포함하여 최근 몇 년간 제주 일대의 지진 활동이 증가하며 폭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라산은 총 삼백육십 개의 화산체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중 중앙화구와 남동쪽 화구에서 지진 활동이 한 달에 수백 차례 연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진 활동은 화산체 내부에서 마그마가 이동하거나 압력이 증가함을 나타내며 이는 한라산의 폭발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경고 신호입니다. 만약 한라산이 폭발한다면 그 영향은 매우 치명적일 것입니다. 최근 폭발 예측 모델에 따르면 화산 폭발 시 최대 천 킬로미터 범위에 걸쳐 제주도 전역에 큰 피해가 예상됩니다. 뿐만 아니라 화산재와 함께 발생하는 화산가스가 제주도를 넘어 육지까지 영향을 미쳐 그 피해가 파괴적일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현재 제주도의 주민은 약 칠십만 명이며 매년 천이백만 명 이상이 방문하는 관광지입니다. 따라서 한라산이 폭발한다면 그에 따른 인명피해는 괴멸적일 것입니다. 예측 사상자는 십만 명 이상이며 경제 여파는 이십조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현재 국제기구에서도 한라산 일대를 스물네 시간 감시하고 있는 상황인 만큼 정부와 지역사회는 폭발 대비 계획을 강화하고 화산활동 모니터링 시스템을 갖춰 사전 예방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또한 대중에게 화산 폭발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대처 방법을 교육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유익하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